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원장 김민혁입니다. 오늘의 용어는 바로 전하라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전하라는 용어를 배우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언어의 다양성 또는 용어의 다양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용어를 배울 때 되게 여러분들 어려워하세요. 뭐냐면 어떤 한 가지를 우리가 부를 때 그 부르는 이름이 되게 많은 거죠. 엄청 많은 거죠. 이랬을 때 우리가 혼란스러워하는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용어들은 계속 듣다 듣다 반복해서 듣다 보면 여러분 상당히 익숙해져요. 자, 본질은 변하지 않고 그 본질을 부르는 이름만 여러 가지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이나마 마음이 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김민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김민혁이라는 사람을 부르는 호칭은 되게 많아요. 자, 예를 들어서 저는 누군가에게 아빠가 될 수도 있고 조카가 될 수도 있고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오빠가 될 수도 있어요. 혹은 저를 강사님이라고 부를 때도 있고 선생님이라고 부를 때도 있고 교수님이라고 부를 때도 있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 저를 김병장이라고도 불렀었습니다. 자, 이렇듯 본질은 똑같은데 부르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여러 가지를 우리가 좀 익숙하게끔 훈련을 하자. 네, 이것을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배울 내용은 자, 바로 전하죠. 자, 전하라는 것을 왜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됐는지 그 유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0년 전보다 더 오래된 그 시간부터 우리가 원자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돌턴, 톰슨, 러더포드, 보어, 그리고 현대 모형을 우리가 이야기했던 하이젠베르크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려서 현재의 원자 모형이 탄생했던 거예요. 그럼 그 원자 모형에서 양성자와 전자가 있었죠. 지금이야 양성자와 전자라고 하는 전기적인 근본을 이야기할 수 있었지만 옛날에는 양성자나 전자라는 용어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들을 뭐라고 불렀냐? 아, 전기를 띠고 있는 그 실체를 뭐라고 하냐? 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러면은 이 전기를 띠고 있는 실체 전하는 두 가지가 있었던 거죠. 양전하와 음전하. 우리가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 양성자와 전자가 바로 양전하와 음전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두 개는 같은 용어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조금 마무리를 지어드릴게요. 자, 양전하.
양성자, 양전기, 플러스 전기 다 같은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뭐가 있어요? 그렇죠? 음전하, 전자, 음전기, 마이너스 전기 다 같은 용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좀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제가 보너스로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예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한번 또 참고 삼아 들어보시는 거야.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 참고 삼아 들어봐 주세요. 자, 어떤 원자가 있다고 할게요. 자, 그 원자 핵이 있습니다. 그 원자 핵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돌아다니는 전자가 있다고 했었어요. 일반적인 원자는 중성 상태에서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어떤 외력에 의해서 전자가 밖으로 하나 퓨 하고 나갔다고 할게요. 그럼 전체적인 원자 입장에서는 전자를 하나 잃어버렸으니까 플러스가 더 많아지는 거죠. 양성자가 더 많은 거죠. 예를 들어서 이해 가십니까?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양전하다라고 하는 거야. 이 전체를. 이해되시죠? 자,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의 전기인 전자가 하나 오히려 들어왔어. 그럼 전체 균형에서 마이너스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원자의 상태를 음전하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때요? 정립이 되셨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